내가 집을 구한다고 했을 때 집 구조, 집 크기도 정말 중요하지만 주변 인프라를 무시 못하거든요. 근데 내가 살고자 하는 그 집 앞에 이렇게 넓은 산책로가 있고 바로 역을 도보 십 분으로 이용할 수 있고 거기다가 학세권, 초등학교까지 내 집 앞에 바로 있다고 하면은 그 집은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런 집이 자녀 세대 특가 할인으로 무려 이억대 분양하고 있다면은 정말 메리트 있는 것 같은데 그 집 궁금하시죠? 바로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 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아주 정말 괜찮은 금액대로 자녀 세대 특가 분양을 하고 있다는 곳이 있어서 부천 심곡동에 나왔는데요. 여기는 총 한 개 동 십오 층 육십 세대로 이루어진 건물이지만 지금 단 세 세대만 남았거든요. 근데 부천역 도보 십 분을 이용할 수 있는 이 위치의 신축을 무려 이억대, 이억대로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변 시세를 보면은 부천역으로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신축 분양 현장들이 여러 곳 있긴 한데 그 현장들이 조금 단점이 있다면은 바로 앞에 주변에 모텔이라든지 술집 이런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자녀 키우기 좀 부담스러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집도 괜찮고 금액대는 괜찮아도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또한 삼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부천역 초역세권임에도 불구하고 이억대에 분양하고 있다는 거는 주변 시세로 봤을 때나 위치로 봤을 때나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부천역이랑 소사역을 도보로 십 분으로 이용할 수 있고 버스 몇 정거장만 가면은 무려 강남을 한 번에 갈 수 있는 칠 호선까지도 이용할 수 있는 위치도 정말 괜찮습니다. 바로 앞에 심곡천이라든지 아니면 원미초등학교까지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산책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부천역이라는 입지가 바로 옆에 시장, 대형마트, 모든 편의시설이 다 있기 때문에 인프라는 그냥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안 내부적으로 봤을 때도 여기가 전용 이십 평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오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왔을 때 바로 앞에 막힘도 없고 뻥뷰이기 때문에 그냥 뭔가 느낌이 이십 평대가 아니라 좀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밑에 바닥재 보셔도 헤링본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옆에 폴리싱 타일 비앙코 패턴으로 들어가서 깔끔하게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고 집안 구조도 정말 괜찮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집 설명 한번 해보러 가보시죠. 출발! 자, 전실 공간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집은 딱 사 인 가족이 딱 살기 괜찮은 사이즈인 것 같거든요. 근데도 어떻게 보면은 역세권이기 때문에 젊은 신혼부부들한테도 정말 추천드리는데 그 정도로 전실 공간도 잘 빠져 있습니다. 키 큰 장 세 칸에 한 면은 전신 거울로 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나 뭐 들어오실 때 외모 단정 한번 체크하기 정말 좋을 것 같고, 밑에 보시면 띄움 시공이 와 엄청 높게 돼 있어서 제가 볼 땐 겨울철에 첼시부츠라든지 좀 목이 긴 신발 같은 거 보관하기에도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닥은 유광 타일, 오른쪽 벽면은 실크 벽지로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외출 시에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철 그리고 여름철 냉난방비 효과에 아주 좋을 것 같고 소음 방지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첫 번째 방 한번 가보시죠. 여기 첫 번째 방 바로 안방인데요. 여기 사이즈가 삼천사백에 삼천육백 정도, 어떻게 보면 정사각형 사이즈에 가깝게 나와 있는 사이즈인데 집 전용 면적 대비 안방이 정말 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침대를 배치하시고도 한쪽 면은 가구라든지 아니면 책상, 파우더룸 이런 걸 다 설치해도 제가 볼 때는 전혀 좁지 않은 평수인 것 같아요. 지금 이쪽 부천역 주변 신축들 봤을 때 이 정도 전용 평수랑 비슷한 평수 중에서는 여기가 안방은 제일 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도 정말 크게 빠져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오프닝 때 여기가 십일 층에 있는 잔여세대 이억대 신축 분양 현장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막힘없이 거실도 크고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벽면 자체가 지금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무리되어 있는데 바닥은 좀 어두운 계열로 해가지고 강화마루를 시공해놨기 때문에 집안 분위기를 정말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입니다. 여기 안방 화장실은 이렇게 변기랑 그리고 세면대 잘 빠져 있어서 그냥 간편한 용무라든지 세면 같은 걸 하기 딱 좋을 것 같은데, 바닥을 보시면은 여기까지가 딱 어떻게 보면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아주 그냥 급할 때 말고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볍게 세수하시거나 볼일 보시거나. 조금 다만 아쉬운 점은 샤워를 할 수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 평수 대비 금액 대비 했을 때는 안방에 이 정도 화장실이 따로 배치되어 있다는 점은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메인 욕실 한번 가보시죠. 메인 욕실은 전실이랑 마스터룸, 안방 바로 중간에 있는데요. 위치도 아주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바로 메인 욕실 봐보시죠. 자, 메인 욕실입니다. 방금 전에 안방 욕실에서 아쉬웠던 점을 메인 욕실에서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여기 집 사이즈에 비해서 이 정도 사이즈면 그래도 메인 욕실 크게 나와 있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세면대, 변기까지 아주 폭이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젠다이 선반도 이렇게 유리로 아주 멋스럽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미러장도 아주 크게 되어 있고, 여기 화장실에 포인트가 있다면은 이렇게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다만 아쉬운 점이 여기서 또 하나 또 발견되긴 하는데 유리 파티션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점은 있긴 하지만 사이즈가 정말 괜찮기 때문에 정말 저는 그래도 구십 점 이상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채광이 좋고 뻥뷰인 거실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위치도 정말 괜찮지만 구조를 그래도 전 이 전용평수 스무 평대에서 아주 잘 뽑았다고 생각되거든요. 거실 공간 정말 넓게 잘 빠져있죠. 앞에 보시면은 부천역 주변에 있는 신축들이 막힘이 되게 많아요. 사실 직접 가서 보면은 옆에 건물이 새로 생긴다거나 옆에 건물이 있어서 채광이라든지 조망권이 확보되지 않은 곳들이 많은데, 여기는 바로 옆에, 여기가 십일 층이기도 하지만 바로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조망도 정말 괜찮고 위치도 정말 좋습니다. 거기다가 거실 공간까지도 아주 넓게 빠져 있어서 괜찮은 것 같고, 폭이 삼천육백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사 인 가족이 여기를 많이 머무르신다고 해도 충분히 여가생활, 휴식생활 하시면서 편안하게 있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사 인용 소파를 두셔도 전혀 좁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에 포인트가 하나 있다면은 바닥면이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헤링본 스타일은 계속 트렌드한 느낌을 주고 있기 때문에 질리지 않게끔 여기 화이트톤 실크 벽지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쪽 티비 아트월 쪽은 비앙코 패턴으로 유광 타일을 설치해 놨거든요. 그래서 딱 들어왔을 때 어? 어떻게 보면은 큰 주택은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곳곳에 중앙등을 없앤 대신에 엘이디 등이 정말 많이 설치되어 있어서 지금 엘이디 등을 저희가 일부는 꺼놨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집이 정말 밝은 느낌을 주고 있죠. 그럼 바로 주방 한번 봐보시죠. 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기역자로 동선 아주 괜찮게 잘 빠져 있고, 이미 옵션으로 인덕션 삼 구, 냉장고 자리까지 잘 빠져 있습니다. 여기 딱 들어왔을 때 심플하면서 모던하며 그리고 어떻게 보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는데, 쓰리룸인데 좀 작아 보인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부천역 주변에 지금 투룸 분양하고 있는 곳이 금액대가 삼억 초반이에요. 근데 이억 후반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이렇게 주방까지 잘 갖춰져 있는 곳이라고 하면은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 원래 금액대가 이억대가 아니라 여기도 삼억 후반에 분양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 사 인 가족도 사 인 가족인데 신혼부부들을 좀 타깃으로 해서 위치라든지 구조를 잘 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첫 신혼생활을 시작하신 분들은 냉장고가 많지 않아서 핑계 같기도 하지만 한 대면 충분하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게 사이즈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방 한번 가보시죠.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아까 안방에 비하면 좀 다소 작다고 느껴질 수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자녀분이 사용을 한다고 했을 때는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싱글 침대 두시고도 이쪽으로 책상 배치해도 충분히 자녀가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 여기 옆으로는 큰 다용도실이 존재하거든요. 그쪽으로는 워시타워라든지 아니면 묵은 짐, 큰 짐 같은 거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빠져 있기 때문에 만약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라고 했을 때 여기는 뭘로 사용하면 좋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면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마지막 세 번째 방 한번 가보시죠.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도 방금 전에 두 번째 방이랑 거의 비슷한 사이즈에 다만 다용도실이 없다는 건데, 그래도 어쨌든 여기도 사이즈가 괜찮기 때문에 자녀분이 사용해도 되고, 만약에 신혼부부라고 했을 때는 취미방이라든지 아니면 각종 짐을 둘 수 있는 방으로 사용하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정말 큰 집들을 많이 촬영 다녀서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이는 사이즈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면 서울권에서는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서울권에서 이 정도 사이즈를 받는다. 제가 볼 때는 바로 부천역 구로만 해도 이 정도면 사억이 넘어가는 금액대이기 때문에 이억대 역세권에 이 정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사이즈 분양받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괜찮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자, 어떻게 오늘 저희가 촬영한 곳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볼 때 이 정도 이억대 금액이라고 하면은 부천역 역세권에서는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이에요. 여기 처음 분양했을 때 삼억 후반일 때 제가 여러 번 오고 했었을 때는 사실 저도 조금 비싸다고 느껴졌었어요. 근데 하지만 이억대라고 하면은 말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서울이랑 근접해 있고, 거기다 부천에서도 최중심지고, 주변에 인프라도 정말 잘 돼 있고, 거기다 무엇 교통이 정말 괜찮다. 두 가지 역을 걸어서 십 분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큰 메리트가 있으니까 여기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 주시고, 여기에 대한 정보는 밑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분양가 정말 이억대입니다. 믿고 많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집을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지금까지 집드리티비 임실장이었습니다.